안녕하세요. 저는 경원고등학교 일 학년 이서준입니다. 저는 이번 중간고사에서 십칠 번이 까다로운 문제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문제를 봤을 때 그 전날 직전 보강에서 풀고 간 문제가 변형됐다는 것을 인지하고 그 풀이를 떠올려서 그 문제를 쉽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학원 수업 시간 외에도 학원 자습실에 남아서 공부하고 있을 때가 많았는데 그 시간 동안 전 항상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저는 저의 나중에 성적을 위해서 학원에 계속 남아있으며 학원에 계신 선생님들께 질문을 하며 저의 수학 실력을 향상시켰습니다. 학원 내 교재로 개념을 다지고 그 개념을 응용을 하고 심화 문제까지 풀어볼 수 있어서 저의 수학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직전 보강을 통해 전날에 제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다시 볼 수 있어서 저의 수학 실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문제를 생각하면서 풀고 어려운 문제는 최대한 고민해보고 그래도 모르겠으면 선생님들께 질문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최대한 선생님들께서 시키시는 대로 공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공부하고 싶은 학생들, 그리고 수학은 어느 정도 하지만 어디가 부족한 부분이 있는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